자, 이번에 붕스 3.0 공방 끝나면서 공식 카페에 3.0 관련된 정보들이 좀 떴는데 한번 같이 보면서 계획 같이 짜보자. 이번에 3.0부터 3.7까지 개척 후문이 아니라 개척 임무로 달린다는데 나 1년 내내 진짜 정신없을 것 같다. <laughs> 그냥 가만히 붕스 하다 보면 1년 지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번에 개척 임무, 그 8번 연속 개척 임무의 장을 여는 불을 쫓는 낙목의 영웅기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이제 기억척자. 기억척자 보니까 미미가 좀 귀여운데 걔로 뭐 아군한테 버프도 주고 아군 턴도 끌어오고 미미로 거대화 시켜가지고 때리는 거 그거 하나 뭐 궁극기 같은데 그런 서브 딜러 겸 서브 버퍼 포지션으로 나올 것 같아. 나오면 아마 아글라이아나 걔네들이랑 같이 한번 써볼 듯?
우리가 힘을 합치면 불가능은 없어!
미미 나오나? 뭐야? 방 그게 미미야? 걔 귀엽네? 진짜 포켓몬이네? 보자.
우리가 힘을 합치면 불가능은 없어!
<laughs> 아니 남척자는 뭘 하든 간에 다 파이팅이 넘쳐 얘가. 아, 미미가 진짜 딱 포켓몬 마냥 나오네. 나는 얘가 페이몬처럼 주변에 떠다니면서 가이드 같은 역할을 해줄 줄 알았는데 진짜 포켓몬이네. 자, 다음. 아, 더헤르타랑 아글라이아. 일단 더 헤르타 먼저 볼게. 더 헤르타가 경류가 나온 1.4 버전 이후로 얼음 딜러가 처음이야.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얼음 딜러가 많지 않아가지고 눈치 못 채겠지만 얼음 속성이 진짜 귀족이야. 뭐 혼돈, 허구, 종말은 모르겠는데 내가 주로 하는 시뮬레이션에서는 마지막 보스의 한 90% 정도가 얼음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동안 얼음 딜러가 경류밖에 없었다는 게 문제였지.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된 딜러가 나왔으니까 차분한 우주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됩니다.
날 잊은 거야? 전에도 말했잖아.
아!
젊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인간 여성. 그럼 난 나를 더 헤르타라고 할 테니 간결하고 직관적이면서 정확하고 명백하고 우아하잖아?
야, 뭔가 헤르타 장난꾸러기에서 진지하게 바뀌었네? 말투가? 그니까. 아, 야, 좋다. 다음이 이제 아글라이아지. 아글라이아가 와, 딱 봐도 눈나 눈나 마망마망 캐릭터일 줄 알았는데 공방 때 얘 이펙트 보자마자 그냥 한눈에 반했다. 그리고 찌찌 발도까지. 근데 문제는 자기 거에서 꺼내는 게 아니라 마네킹에서 꺼낸다는 거.
멀리서 오신 손님, 바람이 금시를 따라 당신의 소식을 전해줬어요. 제 이름은 아글라이아, 오크마의 재단사이자 엠포리어스의 황금의 후예 중 하나예요. 우리 서로 솔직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야, 목소리가 이게 진짜 딱 내가 상상한 아글라이아 이미지랑 딱 맞는데? 너무 예쁘신데? 와, 이번에 아글라이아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겠다. 지금 3.0에 이렇게 딜러 두 명이 나오잖아요. 이거 장담하는데 둘 중에 진짜 딱 한 개라도 뽑으면은 엠포리어스 나오는 버전 초반은 진짜 든든하게 넘길 수 있을 것 같아. 썬데이 있으신 분들은 아글라이아 뽑으면 좋을 것 같고, 더 헤르타는 아마 꽤 괜찮은 지식 캐릭터가 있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어떻게 그 지식 캐릭터랑 작용이 되는지는 얘 스킬 메커니즘이 딱 좀 제대로 공개가 돼야지 좋을 것 같아. 그나마 뭐 사성 헤르타나 제이드랑 좀 잘 어울리겠죠? 다음은 이제 광추. 이야, 와, 아글라이아가 진짜 미쳤다. 진짜 숨막혀요 보면은. 야, 진짜 디자인이 미쳤어 얘가. 평타, 스킬, 발도, 궁극기, 모션이 싹 다 그냥 우아해. 진짜 숨막히는 아름다움이 있다면은 이런 것 같아. 그 정도로 지금 마음에 들고 디자인이 기분이 너무 좋네요. 여기부터는 사성 광추인데 여기 보면은 싹 다 기억이죠? 아무래도 이번에 새로운 운명의 길이 나오다 보니까 아글라이아, 기억척자, 대체 광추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와 미쳤다. 비소 누나 어쩔 거야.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비소의 5성 광추라고 해도 난 믿었을 거야. 개쩔어 그냥. 미쳤다. 다음은 이제 픽업 배너죠. 저번에 로빈, 블랙선, 카프카 얘네 3중 복각할 때도 진짜 놀랐는데 이번에는 전반에 3명, 후반에 3명 해가지고 메인 픽업 캐릭터까지 포함해서 전후반 총 8중 복각을 하죠. 한 버전에. 진짜 작정했구나. 저번에 영사를 못 뽑았다 하시는 분은 영사 뽑으시면 되고, 추공 메인 딜러 하나 뽑고 싶다, 아니면 저번에 뽑았던 비소 이돌까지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비소 추천드리고, 아, 나 이거 딱 알았다. 이거 뭔가 헤르타가 제이드랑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꼬라지 보니까. 얘네들 끼워 팔기 진짜 잘하잖아. 색깔도 비싸네. 잠깐만. 오 미친. 야, 이렇게 보니까 완전 똑같네 디자인이 거의. 큰 모자 하나 쓰고 있고 옷 색깔도 보라보라 파랑파랑하고 그러네. 잘 어울린다 둘이. 인게임 들어가면 이 큰 모자에 가려져가지고 둘 다 얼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자, 후반 보자. 후반. 후반에는 아글라이아 너무 예쁘게 나와주고, 그리고 2.6 버전에 진짜 대호감 캐릭터로 나온 부트힐. 그 다음에 잠깐만, 로빈이. 야, 로빈이 지금까지 복각을 몇 번 했냐? 왜 이렇게 빨리 하지? 아, 이거 근데 뭔가 원래는 늦게 나올 예정이었는데 이번에 트립이 나오잖아. 다음 버전에 트립이 팔기 전에 로빈 한번 끝까지 뽕을 뽑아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것 같아. 그리고 을랑은 뭐 뽑지 마세요. 솔직히 말할까? 내 파티가 물리 파티다 그러면은 거기에 을랑 넣는 것보다 그냥 부틀 넣는 게 더 빠를 것 같다는. <clears throat> 다음 은하 럭키스타. 이거는 뭐 로또겠죠? 50만이니까 한 명당 25,000 성옥 주는 것 같은데, 만약에 저희 방에 25,000 성옥 받는 사람 있으면은 한번 말해주세요. 축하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코스튬. 우리가 보존 371 안 쓰잖아. 안 쓰는데 코스튬이란 시스템 자체가 나온 것 자체가 호재야. 이거를 시작으로 앞으로 다른 캐릭터들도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 다음 버전부터 얘네들이 붕3이나 원신처럼 코스튬 팔이를 좀 하지 않을까? 난 개인적으로 그랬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미미의 선물. 아, 이거 좀 중요하지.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딱 설명드릴게. 이게 어떻게 쓰는 거냐? 자, 이런 거 보이시죠? 치명타나 속도가 필요한데 격틱에 4개가 꼬라박히는 이런 강화가 완료된 금색 유물들, 이거의 강화 수치 그거를 완전히 재분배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잭팟이 터진다면은 격틱이 아예 없어지고 속도랑 치명타에 전부 다 붙겠죠? 사기 같죠?
사기 같은데 저거 주사위 하나의 가치가 유물의 주옵션을 정한 다음에 만들 수 있는 레진, 그 레진을 3개를 써야 돼. 그 레진 3개를 써가지고 이거 한 개를 딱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버전에 레진을 얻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혹시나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데 레진에 손가락을 올리고 있다 그러면은 당장 그만두고 다음 버전까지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레진을 아껴야 되는 이유가 하나 있죠. 이 파란색 레진 보이시죠? 이것도 레진으로 바꿀 수가 있어. 레진 한 개당 이거 파란색 한 개. 이게 이제 이 노란색 레진과는 다르게 주옵션이 아니라 부옵션을 원하는 걸 먹을 수 있는 그런 레진이야. 근데 이거 한 개당 원하는 부옵션 한 개지만 두 개를 원하는 걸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레진이 4개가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속도 신발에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를 붙이고 싶다 그러면은 레진이 총 5개가 들어가겠죠. 이 노란색 레진 하나에 파란색 레진 4개. 진짜 비싸요. 아, 솔직히 지금도 늦었어. 지금부터 아낀다고 해도 늦었는데 지금부터라도 해야지. 안 그래? 다음에 뭐 이것저것 업데이트 이벤트 같은 거 있고 이거 나오겠죠? 기억척자랑 아글라이아 행적 재료 나오고 다음에 신규 유물 나오는데 이게 뭔 효과인지는 아직 잘 몰라요. 근데 아마 소환물 관련된 것 같아. 아글라이아 것 같죠? 둘 중에 하나 무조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는 모두 끝났고 다음부터는 이제 최적화 한번 천천히 보자면은 일단 유물 방금 말했던 그냥 레진, 그 다음에 파란색 레진 얘네들이 3.0부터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변수 주사위 방금 말했죠? 이렇게 강화가 바뀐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여기 15강짜리 있잖아요. 제가 이 15강이 쓰레기라 가지고 쓰레기통 표시 해줬죠? 이렇게 강화가 한 개라도 돼 있는 유물은 못 갈아요. 근데 이런 유물을 갈 수 있게 해준다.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재료 스테이지가 임시 개방만 이렇게 딱 돼 있었잖아요. 이제 막 게임을 시작해서 아글라이아를 뽑았어. 근데 아무래도 아글라이아 행적 재료는 나중에 엠포리어스까지 가야지 열리겠죠, 보통은. 근데 이제 막 붕수를 시작해서 아글라이아를 뽑고 기억 행적 재료를 못 캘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중요하죠. 개척력 300개까지 확장, 이거 몰입기 12개까지 확장. 개척력이 1시간에 10개가 차거든요. 24시간이 되면은 이게 딱 풀로 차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야. 근데 그런 문제가 뭐냐, 진짜 라이트하게 즐기시는 분들은 하루에 한 번씩 접속을 해도 언젠가는 하루에 두 번을 접속해야 되는 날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300개로 업데이트 되면은 이제 진짜 서비스 종료할 때까지 하루에 한 번씩만 접속해도 된다. 뉴비는 좋겠다. 그니까 나 때는 말이야, 응? 직접 어디서 캐는지 다 찾아가고 그랬는데, 응? 이게 요즘 애들은 이렇게 쉽게 살아서 안 된다니까? 이게 다 너네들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응? 할아버지 틀림없수.
아바바, 요즘 뉴비들은 알려서 안 된다니까. 요즘 뉴비들은 너무 쉽게 해서 게임이 안 돼 이게.
그래서 이번에 뉴비분들 진짜 게임 쉽게 하실 수 있게끔 배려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은 아이템 보물 탐지. 이게 헤르타가 비술이 현재 맵에 있는 일반 전리품 상자의 위치를 알려주는 건데, 이번에 나오는 신규 보물 탐지 도구 아이템은 채무 헤르타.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딱 테무 헤르타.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장착. 오, 프리셋! 야, 이건 좋다. <laughs> 특히 나같이 이제 아무래도 파티를 할 때마다 유물을 갈아치워야 되는 사람들한테는 이거만한 게 없죠? 이게 뭐냐? 만약에 내가 반디를 하다가 다음에 이제 부틸을 써야 돼. 이제 부틸한테 반디가 가지고 있던 유물을 줘야겠죠? 그래가지고 부틸 쓰는데, 근데 또 이제 반디를 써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반디 할 때 이 프리셋 기능 써가지고 현재 부틸한테 장착되어 있는 그 반디 유물을 그대로 다시 쏙 가져오는 것 같아. 괜찮겠네. 나한텐 너무 좋겠다. 자, 이렇게 해서 3.0 버전 프리뷰 한번 싹 훑어봤는데, 뭐 여러분들의 계정 상황에 맞게 캐릭터 잘 뽑아가시길 바라겠고, 저는 헤르타, 아글라이아 둘 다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성능이 어떤지, 어떤 파티랑 좋을 것 같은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그럼 그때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바이!